두 번째 혹성에는 허풍선이가 살고 있었다. 아, 나를 찬미할 자가 방문했군. 어린 왕자를 보자 그가 말했다. 허풍선이에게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찬미할 사람인 것이다. 안녕하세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아저씨가 쓰고 있는 모자는 아주 이상하게 생겼네요. 이건 사람들의 칭찬을 받기 위한 거란다. 허풍선이가 말했다. 하지만 슬프게도 아무도 오지 않았어. 그래요? 어린 왕자는 대답은 했지만 허풍선이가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손뼉을 쳐라. 그 사람이 말했다. 어린 왕자가 손뼉을 치자 그 허풍선이는 모자를 살짝 들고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왕을 방문했을 때보다 더 재미있는데? 어린 왕자는 이렇게 생각하며 계속해서 손뼉을 쳤다. 그 허풍선이는 계속 모자를 들고 인사했다. 오 분이 지나자 어린 왕자는 그 놀이가 지루해졌다. 모자가 떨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하지만 허풍선이는 그 말을 듣지 못했다. 허영심이 강한 사람들은 오직 찬사만 듣는 것이다. 너는 진심으로 나를 찬미하니? 그가 어린 왕에게, 왕자에게 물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찬미라니? 찬미한다는 것은 내가 이 별에서 가장 잘생겼고 가장 옷을 잘 입고 가장 부유하고 가장 영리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이야. 하지만 아저씨 별에는 아저씨밖에 없잖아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내 부탁을 들어다오. 어떻든 간에 나를 찬미해다오. 저는 아저씨를 찬미해요. 어린 왕자는 이렇게 말하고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어깨를 으쓱했다. 그런데 아저씨는 왜 그렇게 찬미를 받고 싶으세요? 허풍선이는 대답하지 않았고 어린 왕자는 길을 떠났다. 어른들은 정말 무척 이상해. 어린 왕자는 여행을 계속하면서 중얼거렸다.